안녕하세요, 겸짱입니다. 오늘은 엄마와 같이 하는 스퀴시와 겸짱이 이때까지 만든 모든 물건들 개봉하기! 첫 번째 엄마 뭐 해볼까?
이거.
요거? 알았어. 이거는 바로바로 스퀴시!
우와.
첫 번째는 초코비 딸기맛. 아주 아주 폭신폭신한 스퀴시. 몇 개는 친구도 줘서 조금 먹기도 해. 그리고 그 다음은 내가 직접 컴퓨터로 그려 만든 도안으로 만든 내 컴퓨터로 직접 만든 하리보 스퀴시야. 컴퓨터로 한 땀 한 땀 다 그렸다고. 아주 푹신한데 비닐로 만들었어. 그 다음은 거의 내가 처음으로 만든 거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쁜 포뇨 스퀴시야. 이거는 포뇨인데 첫 번째로 그려봤어. 이거 포뇨라고 뒤에다가 적기도 했어. 그 다음 이거는 짱구 스퀴시. 짱구와 카드캡터 체리가 합한 건데 세일러문도 좋아하고 짱구도 좋아해서 합쳐서 만든 그런 거야. 대박이지?
대박.
그게.
대박! <laughs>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세일러문 3종 세트. 여기는 만화를 그려놨어.
세상에.
첫 번째는 이 세일러문. 이리 보세요.
응? 널 용서하지 않겠다. 넌 색칠 안 했네.
응, 얘는 흑백이야. 흑백 스퀴시도 만들어봤거든. 야.
오.
얘네들은 얘가 제일 느낌 좋더라. 짜란. 그리고 이건 여기다가 이렇게 밑에다가 놔둬야지. 그다음 과자집.
응? 세상에나.
이거는 쿠키랑 같이 세트로 들어가 있어. 이거 봐. 폭신폭신. 얘는 솜으로 만들었고 얘는 비닐로 만들었어. 얘는 여기는 위에는 솜, 여기는 밑에는 비닐. 아주 폭신폭신해. 세워져. 그 다음은 달고나. 달고나 한번 깨볼게. 뿍! 짜란. 엄마 사랑해. 달고나야. 달고나 스퀴시 솜으로 만들어서 푹신푹신하고 느낌도 좋아.
이거는 내가 컴퓨터로 또 그린 호빵맨 스퀴시.
그렸다고?
컴퓨터로 이렇게 만들었지.
우와.
그 다음은 톰과 제리에 나오는 제리를 만들어봤어요. 제일 첫 번째, 진짜 첫 번째로 만든 스퀴시. 느낌은 좀 별로야. 그리고 그 다음
그래도 멋진데.
차란 올라프! 겨울왕국에 나오는 올라프를 만들어봤어. 얘는 그나마 손 꾹꾹이로 만지기엔 제일 좋아. 차란. 그 다음은 또 뭐 해볼까?
우와, 이거.
이거?
응.
오징어 게임!
음.
요즘에 유행하는 오징어 게임 랜덤 박스야.
음.
오징어 게임을 풀 세트으로 넣어놨는데 얘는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는 왜 들어가 있지? 또 오징어 게임 요원이야. 이거는 종이 구간인데 여기 오징어 게임 참가자도 있어. 이건 다 내가 직접 한 땀 한 땀 그린 거야.
음.
요것도 내가 그린 영이.
456번이 아니라 356번이네?
내가 만든 번호야. 이거는 영이야.
용이도 그린 거야?
무궁화 꽃 이렇게 같이 이렇게 냅두고 같이 놀이를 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
대박.
한 명은 술래를 하고 두 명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한 명은 술래를 하고 한 명은 영희를 할 수 있어.
음.
그리고 종이 구간으로 놀 수 있는 그런 게임이야. 그 다음은 응, 잘 그렸지.
용이를 그렸어? 세상에. 응.
뒷면도 그렸어.
음. 잘했네.
그리고 그 다음은 띵띵띵 띵띵띵 딱지키기 딱지키기. 얘는 빨간 색깔, 파란 색깔로 했어. 그 다음 서비스. 이거는 오징어 게임 미니 딱지치기야.
응?
스티커를 떼면 미니로 만든 딱지가 나와. 자, 잘 안 빠지거든? 확실히 다르게 생긴 딱지가 두 개가 나와. 이거는 미니라서 종이 구간 이런 거 이렇게 작은 거 할 때 놀이로 할 수 있어. 그 다음 또 있거든. 이것 좀 넣고 들어가. 그 다음은 구슬, 유리구슬.
구슬?
응, 유리구슬이 거기 나오잖아.
음.
우린 깐부잖아 할 때 나오는 그 구슬 엄청 많아. 뒷면도 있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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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하고 이쁜 구슬들을, 유리구슬을 넣어놨어.
음.
그 다음은 오징어 게임.
음.
자, 이거는 만화가 있는데 풀 당기세요.
음.
당기세요를 그러면 달고나가 깨졌어.
음? 음.
달고나가 깨진 상황이야. 근데 앞에서 쳐다보고 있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laughs> 이거 좀 넣고 보여줄게.
음. 음.
달고나가 깨져서 어떻게 됐냐면 얘 여기 없구나. 끌려갔어.
음?
똑똑똑 어떻게 됐는지 볼까? 끌려가 있어.
음? 음. 끌려가면 어떻게 되는데?
끌려간 거지?
<laughs> 그냥.
<laughs> 나도 몰라 잘. 난 안 보잖아.
음. 이 내용은 모르는 거잖아, 그지?
이거는 명함.
명함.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 겸짱 구독을 하시면 참가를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겸짱 구독을 하시면 456번.
네.
그 다음 또 뭐 해볼래?
순서대로 합시다. 이거?
2탄에서 보자.
스누피.
2탄에서 만나요.
아니야, 지금 보자.
아니야, 지금 봐? 그래?
궁금하다.
그럼 뭐?
스누피.
스누피? 일단 오징어 게임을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음,
이렇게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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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넣어주고. 자, 스누피 한번 열어보자. 스누피는 첫 번째 볼까?
음. 뭐야, 뭘까?
엄마도 모르는 게임인데 요즘에 유행하는
음, 응?
파피 플레이타임을 만들어봤어.
뭔데 이거 네가 그렸어?
공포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인데 요즘에 공포 게임이지만 무서운 공포 게임으로 유행을 하고 있어.
응. 얘가 놀랬네.
아니, 얘는 원래 이렇게 생겼어. 거기 나오는 캐릭터를 만들었어. 헤어, 머리카락, 옷, 그리고 허기워기, 그리고 키시미시.
응.
붙여볼까?
붙인다고?
이거 옷 입힐 수 있어. 옷을 입혀줄게.
응.
내가 직접 그렸어. 그리고 심지어. 그리고 여기 옷
대박. 응?
떼어서 붙이고 허기워기 인형이랑 키시미시 인형을 붙여줄게.
언제 했대?
엄마 저번 보여줬잖아. 크리스마스 때.
그래? 엄마 기억도 안 났다.
기억도 안 나군. 여기 이게 있네.
<laughs>
그래픽이 있네. 이렇게. 차란. 귀엽지?
기억났다. 케이크 옆에 있던 그 애네.
응, 인스타그램은 겸짱맘, 아니 겸짱맘이었나?
봤다, 봤다, 그래.
담숙 인스타그램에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옷도 다시 원래대로 돌려줄게.
음, 아, 정리해야 돼?
정리를 해줄게. 그 다음은 뭘까?
음,
이건 도안을 이용해 만든 거네? 이거는 도안이니까 뭐 뺄게.
음,
그 다음 짜란! 요즘에 팝캣! 옛날에 유행했지 짤로. 이것 봐봐, 나를 봐봐.
음,
이렇게 고양이가 이러고 있는데 빡! 이러는 팝캣이야. 그래서 입을 다물었을 때랑 입을 벌렸을 때를 만들었어.
음.
엄마 어떤 애한테 무슨 옷을 입혀볼래?
입 다문에.
입 다문에 예, 이 파켓에 어떤 옷? 스마일 아니면 정장?
정장?
그리고 액세서리나 이 아주 귀여운 핀이나 아니면 아주 귀여운 리본.
응?
뭐?
리본?
리본?
리본 거기 하는 거야?
이렇게 거꾸로다.
어, 그래?
이렇게야.
나 목에 하는 줄 알았지.
<laughs>
목에 봐.
목엔 넥타이가 있잖아.
아, 아니군.
그러면 이걸로 핀을 꽂아주자. 뭔가 <laughs> 어른스럽게 핀을 꽂아줄게.
응. 음.
이거는 왜 이러노? <laughs> 모르겠고 이건 빼자.
아.
또 이 리본을 핀을 꽂아주고 얘한테 한번 옷 스마일 옷을 입혀볼게. 입 벌린 파켓한테 스마일. 귀엽지?
야, 귀엽다.
옷을 다시 벗겨줄게. 이거는 뺄게. 이거는 안 보여주고. 자, 그 다음은 뭐 볼래?
뭐 볼까?
여기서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응.
제트플립. 갤럭시 제트플립 3.
오.
요즘에 제트플립이 나왔잖아, 갤럭시에서. 4시 10분이네, 얘는. 뒤엔 이렇게 있어.
응.
열으면 차란, 이건 공책이야. 내가 영어 외웠던 것도 적혀있고, 이렇게 공책을 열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뒤에 포스트잇이 있어서 이걸 떼서 붙여서 쓸 수도 있어.
음. 음.
대박이지? 그 다음 또
그거? 봉투?
이거? 폴리포켓.
응.
이거는 폴리포켓이고
응.
빈티지 폴리포켓이야. 내가 직접 전부 다 그렸거든?
응.
전부 다 그리고 손수 직접 손으로 제작해서 만든 거야.
음.
담숙에서 보면 겸짱의 종이 인형이라면서 나와 있는데 담숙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하시고.
응.
자, 아 담숙 아니야?
담속 아니야.
뭐야?
담짱이야.
담짱에서 확인할 수 있어.
그냥 유튜브에서 봐.
유튜브에서 보면 돼. 근데 만든 재료는 페이퍼, 종이.
응.
이거 영어 학습도 할 수 있어. 만든 사람은 겸짱 이렇게 적어놨어. 이거를 한번 열어볼까? 여니까 이게 나오네. 이거도 무엇이 무슨 종류가 있는지 알 수가 있거든. 모두를 풀어볼게.
자, 무슨 종류가 있는지 한번 볼까? 빨간 거. 자, 보자. 킨드 종류. 학교 종류가 시리즈가 있고, 이거는 놀이공원이 있고, 이거는 동물원이 있고, 이거는 유니콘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발레리나 공연장도 있어. 그리고 도구, 강아지도 있어. 나는 학교랑 학교 안 넣어도 되고, 학교나 유니콘, 발레리나 공연장, 놀이공원 중 두 가지가, 여기는 두 가지가 나온다고 적혀있거든?
아,
두 가지가 나온대, 여기서. 그러면 나는 학교나 놀이공원이나 발레리나 공연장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이미 나는 뭐가 나올지 알지만 만든 사람이라서. <laughs> 엄마는 뭐 나오면 좋겠어?
발레리나 공연장.
그치? 열어볼까? 첫 번째는 하나는 빼고 작은 거는 나중에 보자. 자, 첫 번째 폴리포켓 이렇게 적혀있네. 자, 보자. 여기. 우와, 귀여운 아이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친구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꺼내주면 되거든. 남자아이도 있고, 얘.
응, 응,
얘야. 차란. 얘는 얘야. 주인공, 인공.
음,
주인공이라서 인공이라고 지었어. 주인공이라서 인공이라고. 그리고 그 다음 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야. 얘.
응.
그리고 얘는 선생님. 요 애는 선생님이야. 자는 이제 열어볼까?
한번 보자. 주인공 한번 보자.
엄마 좀 멀리서. 주인공, 인공.
걔가 주인공이야?
응. 그리고 얘를 봐봐.
응,
이걸 보면 이거 좀 치울게, 잠깐. 요거를 열면 잘 안 열려. 예. 짜란!
응,
이거는 세울 수가 있거든? 근데 눕힐 수도 있어. 눕히려면 뒤로 접어야 되는데 뒤로 접고 해주면 눕혀줄게.
응.
나는 편하게. 자, 여기 계단이 있고 학교가 있는데 의자에 친구들을 앉혀줄게. 얘는 핑크 색깔이 잘 어울릴 것 같지? 아니야, 노란 색깔로 해줄게. 얘는 핑크색. 얘는 주인공은 여기 민트 색깔 의자에 앉혀주고 싶고, 여기 우리 아빠처럼 생긴 이 캐릭터는 여기다가 넣어줄게. 그리고 선생님은 여기서 수업을 하시는 거야. 이렇게. 짜란.
쓸 수가 있고, 연필, 책, 지우개, 연필, 책, 또 연필.
학교구나.
학교가 있어. 학교거든.
음,
여기서 선생님이 오늘은 국어를 해볼 거예요. 국어는 뭐시기 뭐시기 뭐시기고 뭐시기 뭐시기요. 여기까지 이렇게 <laughs> 할 수 있고, 여기는 카페와 영어 교실이 있는데, 여기 얘는 그냥 넣어두고, 두 가지 캐릭터. 일단 먼저 요리하는 곳으로 이 남자아이 캐릭터를 요리하는 곳으로 데려다 줄게. 오늘도 요리를 해볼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얘들아 얘들아 있잖아, 우리 카페 가가지고 얘기할래? 그래 그래. 해서 여기 카페 의자에,
음,
아 이거 의자 아니구나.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꽂 앉아서, 얘들아 근데 있잖아, 어저께 말이야 정말 재밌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뭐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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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쩌고인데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선생님은 애들 영어 수업 가르치러 올라가야겠다. 여기는 이게 애들 책 꺼놓고 막 물건 넣는 사물함이고, 화장실 갔다 와야지.
음,
화장실 슈 화장실 갈 수 있고, 여기서 영어 수업을 할 수도 있어.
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A, B, C, D를 배워볼 거예요. A, B, C, D 이렇게 하면서 놀 수도 있고, 여기서 의자에 앉아서 교실에 수업을 들을 수도 있어.
음,
주인공, 아유 난 너무 피곤하니까 자야지. 좀 쉬어야겠다 이러면서 슉 할 수도 있어. 자, 그러면 얘는 학교로 뽑았네? 내가 갖고 싶다?
음,
학교로 뽑은 거야 이거는. 그러면 사람을 다시 보관하고 싶을 땐 이거를 이렇게 잡아서 여기다가 다시 사람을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할 수가 있어.
음,
투명해서 잘 안 보이기도 하지만 신기하게 들어가.
음. 그래서 포켓이야? 포켓이? 음,
그래요. 나는 그것도 몰라. 이거는 실제로 파는 장난감이니까.
그런 것 같아. 음,
이거는 뭐가 나올까? 어? 뭔가 이쁘지 않아?
음.
진짜 빈티지라서 그런지 한 손에 다 들어가. 헉! 내가 뽑고 싶던 발레리나 꼬장장이 나왔어. 여기서 놀 수가 있어.
자세히 봅시다.
여기서 공연을 들을 수도 있어.
우와. 밑에 내려봐.
공연을
응. 밑에 내려봐.
이렇게 들을 수도 있고, 여기서 피아노를 칠 수 있어.
응.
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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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그래서 여기서 모델 워킹을 할 수도 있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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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시 공연을 할 수도 있고 계단 위로 올라갈 수도 있어. 발레리나 공장은 생각보다 작아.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하고 이럴 수도 있어. 후후후후후. 그리고 일단 이걸 넣자. 자, 넣고, 자, 그 다음 이거 보여줄게.
음.
랜덤 푸 다마고치.
다마고치.
푸 아니면 피글렛이 나온대.
음.
솔직히 말해서 난 푸 아니면 피글렛이든 상관없거든. 내가 만들었지만 만든 사람 겸짱.
음.
푸가 나오면 배경화면에 피글렛이 있고, 푸가 좋아하는 꿀 카펫이 있고, 꿀이 있고, 피나리가 있어. 피글렛이 모나리자로 분장해서 한 건데 가까이서 보여줄게.
음.
그리고 피글렛이 나오면 푸 인형과 꽃 카펫, 푸나리자, 그리고 계란, 그리고 꽃, 병이 있어.
음.
열어볼까? 그냥 상관없어. 이미 내가 만들었지만. 이거를 뜯어줄게. 열어볼까? 엄마는 뭐가 나오면 좋겠어?
피글렛.
열어볼까? 일단 이 다마고치는 마지막에 개봉하고, 이거는 서비스 스티커가 나왔어. 이거 봐. 이쁘지? 핑크 색깔 푸와 피글렛이 있는 스티커가 나왔어.
음.
카드 스티커인가봐. 그리고 또 열어볼까? 서비스 카드 스티커. 뒤에는 하트가 있네? 우와! 칭찬 스티커가 나왔어. 카드 스티커래. 그리고 또 해보자. 오! 피글렛 당첨이래. 대박! 피글렛 당첨이래. 근데 피글렛이 어딨지? 피글렛 어디 갔어? 피글렛 떨어졌다. 여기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피글렛 당첨. 아무튼 피글렛 당첨이야, 피글렛.
음.
아주 작아서 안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음.
초점, 초점. 초점 왜 이리 안 맞아?
내려보세요. 여기 밑에. 아니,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어디 있노?
저런 피글렛이야.
가만있어, 가만있어야 돼. 다 바닥에 놓으세요. 손 떼보세요. 우와, 보인다.
<laughs> 보이지?
음, 음.
귀엽지? 피글렛 당첨이 됐어. 일단. 피글렛 그림이 나왔어.
음. <laughs> 네.
귀엽지? 피글렛이 사랑한대.
음.
이 피글렛 다마고치 배경 너무 귀엽지 않아?
음.
꼴이야, 꼴. 뒤에는 피글렛이 있어.
음.
넣어서?
엄청 작게 그렸네.
응. 나는 이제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고 계란 먹어야지.
음. 보자.
그리고 푸 인형을 가지고 놀할 거야. 푸야 안녕. 나는 푸를 피글렛이야. <laughs> 이러면서 놀 수 있어. 자, 다시 넣을게. 넣는 방법은 아주 쉬워. 그냥 피글렛 당첨에 피글렛을 붙이고 여기 뒤에 이렇게 붙여. 그리고 앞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게 이거를 붙이고
네. 아.
넣어. 그리고 카드 스티커로 포스트잇을 붙이고 넣고 붙이고 넣고. 그리고 이걸로 슉슉 하고 닫아주면 끝! 그 다음 마지막은 이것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건 뭘 것 같아?
어.
힌트를 줄게. 생각해보세요. 힌트는 이거야.
오뚜기.
정답! 아주 쉬운 힌트였지? 힌트를 너무 정답을 알려줬네. 그리고 이거를 열면 짜란! 오뚜기가 내가 만든 수제 오뚜기잖아. 이거는 피카츄 오뚜기야. 지금은 눕혀서 안 세우지만 이건 잘 서올래. 그리고 이거 포켓몬볼
음. 뭘로 만들었나요?
피카츄를 이거는 내가 직접 그린 거야. 병 뚜껑으로 만들었어. 피카츄를 잡아야겠다. 딴따라단단딴 피카츄를 잡았다. <laughs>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기 지금 다 꺼내서 보여줄게. 일단 이거는 다 헬로키티 오뚜기들이야. 헬로키티, 헬로키티, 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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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로키티. 그 다음은 이거 짱구, 흰둥이와 짱구가 나왔고 헬로키티 여기까지야. 이거는 이렇게 평평하지 않아서 잘 안 쓰지만 원래는 잘 되거든. 이렇게 움직여. 그리고 요거 포켓몬볼도 오이씨. <laughs> 너무 잘 굴러요. 여기 평평한 데서 보여줄게. 이렇게 하고 짱구도 이렇게 하는 거야. 짜란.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까지.